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김민재 선수의 에스에스씨 나폴리와 레인저스 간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상대한 레인저스는 지난 시즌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에서 이십칠 승 팔 무 삼 패로 리그 이 위를 기록한 팀으로서 사실 리그 수준 자체는 유에파 리그 랭킹 구 위로서 그렇게 높지 않고 선수단 몸값 자체도 나폴리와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팀이긴 했지만 레인저스 에프씨는 지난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에서 올림피크 리옹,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알비 라이프치히 같은 강팀들을 연달아 격파하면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엄청난 저력이 있는 팀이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아미르 라마니, 김민재, 마리오 후이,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마테오 폴리타노, 지오바니 시메오네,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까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빅토 오시멘 선수가 시메오네 선수로 대체된 부분만 제외하면 완전히 풀 전력으로 레인저스를 상대했고 지난주 리버풀을 잡을 때와 완전히 동일한 포메이션과 선수 구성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와 레인저스는 경기 초반부터 양팀 모두 상당히 많은 활동량과 빠른 템포를 가져가면서 서로 간에 휘몰아치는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에만 슈팅 숫자가 무려 구 대 팔이라는 정말 엄청난 난타전이 펼쳐졌는데요. 레인저스는 나폴리에게 턴오버가 발생하면 빠르게 전환하여 역습을 시도하려는 움직임을 계속 보여줬는데 김민재 선수는 특유의 예측 수비, 최전방의 모렐로스에게 볼이 배급이 되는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압박하여 끊어내는 모습들을 보이는 등 레인저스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데 크게 일조했고 그 외 박스 안에서 상대의 슈팅을 몸으로 차단하거나 결정적인 인터셉트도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공격 전개에 있어서는 사실 세밀함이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였고 마무리에 있어서도 흐바라츠켈리아의 수차례 슈팅이 골문을 벗어났는데요. 하지만 나폴리는 오십오 분 지오바니 시메오네 선수가 순간적으로 상대 라인을 허물었고 제임스 샌즈 선수의 퇴장과 피케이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을 제일린스키 선수가 두 번의 피케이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 모두 실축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레인저스는 육십팔 분 바리치치 선수가 핸드볼 반칙을 범하면서 다시 한번 피케이를 내줬고 이를 폴리타노 선수가 마무리 지으면서 일 대 영을 만들었는데요. 이후 김민재 선수는 후반전 막판에 갑자기 볼을 몰고 치고 나왔는데 이것이 지난 주말 극장골의 주인공 라스파도리 선수의 추가골로 연결이 되면서 김민재 선수는 수비수로서 득점의 기점 역할까지 해냈고 나폴리는 이후 은돔벨레 선수의 추가골까지 터지면서 레인저스에게 삼 대 영 승리, 챔피언스리그 A조 일 위 자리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레인저스의 핵심 공격수이자 콜롬비아 국가대표 공격수인 모렐로스 선수를 경기 내내 완전히 지워버리면서 존재감을 없애버렸고 클리어링 삼 회, 인터셉트 삼 회, 태클 일 회, 상대 볼 탈취 삼 회, 공중볼 경합 칠 회 중 사 회 승리, 파이널 서드 지역 패스 오 회, 역시 엄청난 스탯을 기록했고 후스코어드 평점 칠 점, 소파스코어 평점 칠 점 일 점, 폼모 평점 칠 점 사 점을 기록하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나폴리와 레인저스 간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대한 나폴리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김민재는 쿨리발리의 가치 있는 후계자로서 정말 엄청난 경기를 펼치고 있다. 또한 팀은 좋은 경기를 하고 있다. 계속 이렇게 해. Good guys. 좀 더 침착하게 공격해. 우리는 공간이 있어. 만약 최적의 컨디션이라면 은돔벨레가 지금 약간 폼이 떨어져 보이는 앙기사 자리에 적합할 수 있다. 우리는 전방에서 너무 정적이다. 우리는 더 많이 움직이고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이 게임에서 이기자. 앙기사와 디 로렌초는 뭐가 문제야? 그들은 패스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 우린 결정력이 좀 더 좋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모든 기회를 놓칠 것이다. 우리가 득점해야 하는데 이 슛들은 뭐냐, 젤린스키. 좋았어 선수들. 잘못된 페널티킥 이후 훌륭한 반응을 보여줬어. 포르자 나폴리. 라스파도리는 드라이스 메르텐스의 환생이야. 등등. 사실 경기 초반 내용 자체는 답답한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아쉬워하는 팬들도 있었지만 수차례 페널티킥 실축 이후 후반 막판에 대량 득점을 거두면서 팬들의 마음을 돌려놨습니다. 나폴리는 올 시즌 리그에서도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일 위를 달리면서 정말 엄청난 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 때문에 나폴리 경기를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지만 나폴리는 팀으로서의 경기력도 정말 매력적이고 결과 또한 계속해서 따라오면서 정말 최고의 기세를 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나폴리 경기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